오후장 이제 한참 시작하고 있습니다. 뉴욕 오전장의 변동이 아주 심했죠. 에이치엔유 같은 경우에 삼십일 불 팔십 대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뭐 짧게 뭐 삼십이 불 팔십에도 나와보고, 어, 뭐 지켜보지 않으면 단타는 웬만하면 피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이제 급격히 내려갈 때 한번 들어갔다 나왔는데요. 현재는 삼십이 불 오십오, 네, 삼십 분 봉으로 본 현물가 모습입니다. 오늘 뉴욕장 시작하고 나서 한 차례 빠졌을 때 삼 불 삼십구까지 빠졌죠. 오랜만에 삼 불 삼십 대 한번 내려갔었는데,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끌어올릴 때, 네, 전 단타로 한번 치고 빠졌습니다. 한 차례 삼 불 사십 정도에 맞춰놨던 거 거의 한 백 틱 정도로 해서 빠져나왔는데 지금 다시 또 떨어지고 있죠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삼 불 최소한도 요 노-, 밑에 노란 선 아래로 내려오면 한번 단타로 생각해 보고는 있지만은 글쎄요, 뭐 삼십 분 봉 현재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한 시간 봉과 비교해 보죠. 네, 한 시간 봉. 뭐 변동이 이 정도면 심하죠. 많이 내려올 때 한 오 퍼센트 이상 변동 보이다가 다시 또 한 어느 정도 끌어올리고 나서 다시 또 떨어지고 있으니까요. 뭐 변동성 원인은 뭐 나름대로 생각할 때 날씨 때문에 그렇지 않아 싶은데, 원래 이번 주, 어, 이번 주 텍사스 쪽하고 이런 남부 또 남서부 이쪽 지역이 삼십 도 이상의 폭염이 예보됐었죠, 지난주에. 어, 그게 뭐 하루에 한 두 차례 정도 이제 실시간 이제 예보가 나오고 또 앞으로 예보 나오는데 조금 이제 하향됐습니다. 그러니까 삼십 도 이상이 이십팔 도 뭐 이렇게, 그러니까 한 몇 도 조금 이제 폭염이 약간 줄어든 거죠. 네. 또 여기에 따른 또 수요 기대가 꺾였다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재고치가 예상보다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고 또, 어, 뭐 확실한 건 아니고 뭐 대봐야 알겠지만은 또 그런 시장에 또 그런 일종의 루머죠. 뭐 천연가스는 보면 뭐 실질적으로 사실보다는 조금 이제 루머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오르락내리락하는 변동성을 만들지요. 네. 지금 삼 불 사십삼 현물가 나타나고 있고, 어, 글쎄 뭐 다시 또 요 밑에 노란선 가까이 터치할 가능성이 있죠. 시장 분위기가 어쨌거나 변동성이 상당히 올라가면서, 어, 뭐 지금 뭐 인버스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십 퍼센트 왔다 갔다 지금 변동성이 보였거든요. 어, 어쨌거나 헤지펀드 쪽에서는 이쪽 매도세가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매도가.
또 이런 얘기하면 또 그렇지만은 그 얘기는 또 개인 투자자 롱 진입이 많아졌다는 소리죠. 네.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기관 투자가 특히 헤지펀드 쪽이 매도세에 집중된다 보면은 반대로 개인 투자자는 롱 진입이 많다. 네. 그렇게 되면 또 롱 스퀴즈 발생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네, 현재 상황입니다. 네, 천연가스 선물 칠월분 삼 불 육십일, 오늘 삼 불 오십 대까지 내려간 거죠. 삼 불 정확히 오십팔까지 내려갔었네요. 삼 불 오십팔. 네, 삼 불 오십팔까지 내려갔을 때 현물가가 삼 불 삼십구였습니다. 네, 그동안 계속 삼 불 사십 대 유지했었죠, 현물가는. 그러다가 이제 오랜만에 삼 불 삼십 대를 한번 내려갔었던 거고, 칠월 선물분은 삼 불 칠십 대 유지했던 것이 급격히 삼 불 오십 대를 한번 내려갔던 거죠. 네, 현재 삼 불 육십일 나타내고 있고 사 점 오 퍼센트, 한때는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죠. 네, 콜도 이십삼 불대 나타나고 있고요. 이십삼 불대, 오늘 이십이 불대까지 진입을 했었는데, 글쎄 저는 당분간 아, 시기적으로 일단 인버스는 집중을 안 하고 있는데, 어, 조금 내려왔다 싶으면 오늘같이 단타로 한번 롱 진입을 했었는데, 글쎄요, 콜드 같은 경우는 최소한 이십 불 이하로 떨어졌을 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뭐 십구 불, 십팔 불 이런 식으로. 뭐 그렇게 되려면 뭐 칠월 달이 될지 뭐 팔월 초가 될지 모르겠지만은, 어, 일단은 콜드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네, 보일 현재 오십이 불 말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 오십일 불대까지 떨어졌었죠. 그래서 보일 같은 경우에 지난번과 같이 뭐 오십 불 이하로 떨어졌을 때 한번 생각해 보고 있는데, 어, 일단 보일 현재 오십이 불 칠십 대 나타내고 있습니다.